안녕하세요. 심플로또입니다. 지난 천백구십삼 회차의 일 등 당첨번호는 육 번, 구 번, 십육 번, 십구 번, 이십사 번, 이십팔 번, 그리고 보너스 번호로 십칠 번이 나왔습니다. 오늘은 일 등 당첨 번호들 중에서 육 번이 나왔을 때 다음 회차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숫자의 패턴을 알아보겠습니다. 오십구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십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이 번이 나왔습니다. 이백팔십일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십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이 번이 나왔습니다. 이백팔십삼 회차에 십 번이 나오고 아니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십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이 번이 나왔습니다. 육백육십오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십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이 번이 나왔습니다. 천칠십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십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이 번이 나왔습니다. 천백구십삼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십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번호는 이 번이 있습니다. 다음 표입니다. 팔십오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삼십구 번이 나왔습니다. 육백십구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삼십구 번이 나왔습니다. 칠백오십칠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삼십구 번이 나왔습니다. 칠백팔십칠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삼십구 번이 나왔습니다. 구백칠십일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삼십구 번이 나왔습니다. 천백구십삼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십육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천백구십사 회차에 나올 가능성이 있는 번호는 삼십구 번입니다.
다음 표입니다. 이백오십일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이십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십사 번이 나왔습니다. 이백오십칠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이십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십사 번이 나왔습니다. 칠백칠십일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이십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십사 번이 나왔습니다. 팔백칠십팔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이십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십사 번이 나왔습니다. 천백육십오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이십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십사 번이 나왔습니다. 지난 천백구십삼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이십삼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천백구십사 회차에는 십사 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다음 표입니다. 백오십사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삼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이십 번이 나왔습니다. 사백칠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삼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이십 번이 나왔습니다. 오백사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삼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이십 번이 나왔습니다. 육백구십삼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삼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이십 번이 나왔습니다. 천삼십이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삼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이십 번이 나왔습니다. 천백구십삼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삼십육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는 이십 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다음 표입니다. 삼백이십칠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에 삼십구 번이 나왔고 다음 회차에는 구 번이 나왔습니다. 오백구십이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삼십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구 번이 나왔습니다. 육백이십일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삼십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구 번이 나왔습니다. 팔백삼십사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삼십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구 번이 나왔습니다.
천백칠십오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삼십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구 번이 나왔습니다. 천백구십삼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회차에 삼십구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는 구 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다음 표입니다. 사백사십삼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회차에 사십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사십삼 번이 나왔습니다. 사백오십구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사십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사십삼 번이 나왔습니다. 육백오십삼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사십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사십삼 번이 나왔습니다. 팔백오십칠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회차에 사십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사십삼 번이 나왔습니다. 팔백칠십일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사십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사십삼 번이 나왔습니다. 천백구십삼 회차에 육 번이 나오고 이 전회차에 사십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는 사십삼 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